네.
옛날에 이게 이 다리 때문에 저거 공익을 갔다 왔거든요.
음.
공익 판정 받아서 갔다 왔는데 그때 병원에서는 분명 완치라고 했었는데 이게 갑자기 아프더라고요.
아, 네.
그 똑같은 부위가.
음.
그래서 그 병원 가니까 그 병원에서 이상이 없다 그러고 아무것도 못하고 잘 걷지를 못하니까
어, 어떻게 한 달 만에 어떻게 완쾌돼서 오신 거예요? 병원 입원하셨었던.
그냥 다른 병원을 찾아봤어요. 그래서 부산에서 좀 유명하다는 곳에 가서 예약을 한, 하니까 한 삼 주 뒤에 오면은 받을 수 있다 해가지고 그 검사 받고 그 다음에 치료 좀 받으니까 한 부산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니까 다리 괜찮아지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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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, 다행이다.
그, 예.
생각 진짜 많으셨을 것 같은데. 그래도 어떻게 이겨내셨어요?
한국배송인협회에서 기다려준다 해서 해가지고 아, 그래서 최대한 빨리 시작해야 되는데 빨리 적응을 해야 이게 여름에 좀 배송을 많이 할 텐데, 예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물량 많을 때, 맞아요. 어.
그 생각하면서 최대한 저거 빨리 들어가려고, 아, 그것만 집중하는 것 같아요.
근데 그때, 아, 그냥 못해 하고 포기하시는 분도 있고, 선생님처럼, 아, 그래도 난 하기로 했으니까, 이게 오히려 잘 될 거야, 오히려 좋게 되려고 하는 거야, 이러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어.
그래서 잘 되신 것 같아요.
저도 그때 솔직히 해서 처음에 포기하려고 했어요.
응.
한 이 주 정도 이게 너무 심해지니까 다리가 한 잘 때도 아프고 이러니까 아, 이게 이렇게 해서 되겠나 해가지고 연락드렸는데 이게 그냥 기다려주신다 해가지고 언제가, 언제 오시든지 간에 기다려주신다 해서 아, <laughs> 민폐가 아닌가 싶어가지고.
오, 음, 음, 음. 아, 그럼요. 기다리죠. <laughs> 와. 그래도 다시 오셔서 너무 반갑고 너무 다행입니다.
네.